안녕하세요. 또 다음 날이에요. 오늘의 프롬프트는 What languages do you speak or want to speak? 저는 네덜란드 사람이라서 물론 네덜란드어 할 수 있어요. 학교 다녔을 때 영어와 프랑스어와 독일어 배웠어요. 이제 프랑스어는 진짜 잘못해요. 프랑스 수업 동안 절대 집중하지 않아서요. 프랑스어 잘했는데 아직도 좀 싫었어요. 심심했어요. 그리고 선생님이 별로 잘 안 가르치셨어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마 흥미를 잃었어요. 근데 영어와 독일어도 괜찮았어요. 정말 잘했었어요. 선생님이 좋으셔서 수업도 좋아했어요. 근데 독일어 배우는 것은 오래전에 공부해서 지금은 별로 못해요. 이해하기는 할 수 있는데 말하기 정말 못해요, 지금. 제가 배우고 싶은 언어들은 한국어와 일본어와 중국어예요. 그리고 다시 스웨덴어 공부하고 싶어요. 근데 이제 한국어 공부에 집중해야죠. 그 배우고 싶은 언어들 중에서 한국어 제일 좋으니까요. 저는 똑똑하지 않아서 한 언어만 배울 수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대학교에서 영어 공부하고 있어요. 그냥 영어 공부 아니고 영어 번역기 공부해요. 너무 힘들어요. 그래도 좋아해요. 네. 감사합니다. 내일 또 봐요. 안녕히 가세요.